그리고 특히 투자를 안 하시는 분들은 내가 투자를 안 한다고 생각하는데 제 생각에는 원화라는 자산에 몰빵 투자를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모두가 현금으로 갖고 있다고 해서 안전한 게 아니라 이거는 물가가 오르면서 계속 가치가 하락하는 자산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 미국인이라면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화폐에 몰빵 투자를 했을까? 라고 생각해 보면은 아닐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다양한 자산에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지금 이제 많은 이공삼공 직장인들이 뭐 경제적 자유를 꿈꾸며 투자에 나서지만 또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어떤 점에서 좀 음, 문제를 있다고 봐야 될까요? 예.
저는 이제 직장인분들이 이제 투자에 실패하시는 이유를 한, 좀 크게 두 가지로 보는데, 첫 번째는 좀 잘못된 투자 방식을 좀 하고 있다.
네.
어떻게 보면은 직장인이라는 직업 자체가 내 시간을 투자에 많이 쏟지 못하게 되잖아요. 왜냐면 직장이라는 것 자체가 시간을 팔아서 이제 돈을 버는 건데, 어떻게 보면은 투자에 직장만큼의 시간을 쏟지 않는데 직장보다 더 큰 수익을 얻으려고 하는 거는 사실 이제 좀 헛된 기대라고 좀 생각을 하고, 직장보다 더 많은 시간을 쏟으면서 투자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뭐 진짜 한, 한두 시간도 투자하지 않으면서 그냥 이제 돈을 쉽게 이제 벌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고, 사실 그래서 단타 투자나 굉장히 하루에도 몇 번의 투-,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그런 투자 방식은 사실 직장인과는 굉장히 맞지 않는 투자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면 날씨를 정확하게 보고 하루하루 그날 날씨를 예측해야 되는 투자인 건데, 저는 사실 날씨를 예측하는 것보다 계절을 예측하는 게 훨씬 쉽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뭐 에이아이가 커질 거고 좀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 속에서 어떤 분야가 가장 미국과 중국이 좀 세게 부딪힐 곳이냐라고 하면은 뭐 에이아이나 뭐 그런 돈이 앞으로 오 년 동안 마르지 않을 그런 업계들이 딱 보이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좀 큰 흐름들을 보면서 좀 장기적으로 그 시장 자체의 성장을 수혜를 보려고 투자를 하면은 사실 오히려 그런 게 단타에서 뭐 몇십 프로, 뭐 몇, 한두 배 이제 하는 것보다 장기적으로 열 배를 먹는 게 더 나은 전략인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좀 그런 단기적인 투자보다는 장기적인 투자 위주로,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한두 번 정도만 의사결정을 해도 되는 정도여야 좀 그 한 달 동안의 시간을 쌓아서 좋은 의사결정을 한 번 딱 하는 스타일의 투자가 저는 더 직장인들에게 맞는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어, 본인 스스로에게 투자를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내 투자에 대해서 복기를 좀 하고, 그래서 게임을 내가 하더라도 똑같은 게임을 계속 열 번 한다고 내 실력이 늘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매 게임을 할 때마다 이번 전 게임에서는 왜 내가 졌고 어, 상대방은 이 타이밍에 어떻게 했고 이런 거를 복기해야 사실 좀 늘고 다음 게임에 좀 더 나은 실력을 보일 수가 있는 건데, 자신의 투자를 좀 복기하고 본인 스스로의 좀 투자를 좀 많이 해야 어, 투자가 결국 의사결정 싸움이기 때문에 의사결정을 좀 더 현명하게 하고 정확하게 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바둑처럼 투자도 복귀가 꼭 필요하군요. 예. 뭐 지금 이제 뭐 그런 장기적인 분야, 뭐 요즘에 에이아이가 뜨고 있고 뭐 새로운 트렌드는 계속 이제 변하고 있는데 작가님이 어, 좀 생각하시는 투자 포트폴리오 현재 이런 부분을 좀 얘기해 주신다면 어떨까요? 예.
저는 사실 안정적인 포트폴리오와 이제 좀 빠르게 성장하는 포트폴리오를 뭐 둘 다 원하시는 <laughs> 분들도 계시겠지만 서로 이제 니즈가 다를 것 같아서 저는 젊을 때는 사실 좀 공격적인 투자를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뭐 진짜 뭐 양자 컴퓨터나 로봇 같이 당장 매출을 내진 않지만 향후 뭐 오 년이나 십 년 안에 좀 커질 거라고 예측이 되는 그런 분야들에도 투자를 좀 해볼 수가 있는 나이이기 때문에 사실 많은 사람들이 오 년 보고 투자한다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오 년을 <laughs> 보는 분들은 거의 없거든요. 그렇죠. 오 년 본다고 투자하지만 일 년 만에 수익을 내고 싶어 하시고, 하지만 진짜 그런 분야들은 좀 길게 보고 좀 투자를 하되 그런 예를 들어서 나이에 맞게 좀 포트폴리오가 달라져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현금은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안정적인 그런 주식에 대한 투자는 좀 본인의 나이 수와 비슷하게 예를 들어서 이십 대라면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안정적인 거를 하고 뭐 나머지는 좀 위험한 거에 해도 된다고 생각하고, 내가 오십 대다라고 하면은 오십 퍼센트 정도는 안정적인 그런 좀 가치주에 좀 투자를 하고 나머지를 이제 성장주에 투자하는 게 좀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는 본인이 제일 잘 아는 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부동산 투자가 잘 맞으시는 분들이 있고 주식 투자가 잘 맞으시는 분들이 있고 코인 투자가 잘 맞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장 대비 내가 공포나 환희에 더 많이 휘둘리는지 아니면 좀 덜 휘둘려서 좀 그냥 묻어난 편인지 그, 그거에 대해서도 본인이 스스로 판단이 되시면은 어떤 시장에서 내가 들어갔을 때 수익률이 남들보다 좀 좋구나 이런 거를 먼저 좀 좀씩 파악을 해보시고 시장을 선택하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너무 귀가 얇아도 안 되겠네요.
네. <laughs>
<laughs> 네. 그 아무래도 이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으로 한때 이제 큰 수익을 얻-, 얻으셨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 이제 관심이 계속 있으실 것 같은데, 어, 앞으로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같은 코인 시장, 뭐 투자하지 않는 것도 리스크고 또 투자해도 리스크가 될 수 있는 상황일 수도 있는데 어떻게 좀 접근을 하는 게 좋을까요?
사실 지금 비트코인 시장은 어떻게 보면 예전에 제가 투자를 했을 때는 모두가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트코인 망할 수도 있다, 네. 망할 거다라고 굉장히 많이 예측을 했던 어, 상황이어서 그 제가 생각하던 리스크나 미래와 사람들이 생각하는 리스크나 그 미래가 괴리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좀 큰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사실 지금은 비트코인이 없어져 버리거나 망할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왜냐면 이제 미국 전통 금융에 아예 편입이 되어 버렸고, 그러다 보니까 예전처럼 뭔가 인생을 바꿀 만한 돈을 그냥 사놓기만 해도 벌기는 사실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큰 상방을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오히려 다른 쪽으로 좀 눈을 돌리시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럼에도 이제 미국에서 본격적으로 전통금융 시장에 들어왔다는 거는 본격적으로 시장이 좀 커진다는 반대로 뜻이기도 하기 때문에 어 지금 아예 생각을 리스크 때문에 안 하셨던 분들은 어 이제는 조금 좀 안정적으로 내 포트폴리오에, 그러니까 예전처럼 진짜 뭐 열 배를 노리고 하진 않더라도 좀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어떻게 보면 금 같은 좀 헤지 자산으로 좀 바라보시는 게 좀 어, 좋겠다라고 생각을 또 하고요. 그리고 저는 어떤 분야든 사실 계속 심-, 뭐 내 인생을 바꿀 기회들을 많이 찾으려고 하시지만 기회를 찾아다니지 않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사실 그런 버스가 지나갔다고 하지만 버스를 이제 기다리지도 않, 않았으면서 버스가 어디서 오는지 보지도 않았으면서 이제 버스를 계속 기다리는 분들도 많다 보니까, 그래서 로또를 안 사면서 로또가 되기를 바라는 예, 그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저는 사실 백만 원이라도 돈을 넣어놓고 봐야 이 시장이 얼마나 어떻게 움직이고 하락하는지 상승하는지가 안테나 역할을 해주면서 좀 그 공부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또 돈이 들어있어야 한 번이라도 들어가니까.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뭐 정찰병은 최대한 넓게 좀 많이 뿌려보는 게 좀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비트코인 같은 쪽도 좀 투자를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음. 아,
그리고 특히 투자를 안 하시는 분들은 내가 투자를 안 한다고 생각하는데 제 생각에는 화폐라는 원화라는 자산에 좀 몰빵 투자를 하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뭐 모두가 현금으로 갖고 있다고 해서 안전한 게 아니라 이거는 물가가 오르면서 계속 가치가 하락하는 자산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 미국인이라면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화폐에 몰빵 투자를 했을까?
그쵸. 원화를 갖고 있을 수는 없죠.
네, <laughs> 네, 라고 생각해 보면은 어?
<laughs> 아.
아닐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좀 그렇게 다양한 자산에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혹시 이제 코인이나 가상화폐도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제 좀 안정화가 됐지만 다른 것들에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을까요?
뭐 사실 코인 시장으로 묶여 있긴 하지만 저는 비트코인과 그런 알트코인은 사실 다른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완전히 다른 시장이고 뭐 전통금융에 편입된 뭐 비트코인이나 역사가 오래된 좀, 그리고 이제 그러니까 블록체인이라는 게 결국에 탈중앙화가 돼 있어야 되는 게 이제 포인트인데 구십구 퍼센트의 이제 알트코인들은 탈중앙화가 아니라 오히려 중앙화된 스타트업이나 다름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제 법인 형태도 아니고 그런 법적 그 규제를 받지 않는 형태로 어떻게 보면 돼 있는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사실 비상장 그 주식 투자보다 훨씬 더 위험하고 훨씬 더 이제 어 실패할 확률이 높은 투자이기 때문에 사실 비트코인과 같은 투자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그 주식 관련된 투자도 이제 하셨을 텐데, 뭐 요즘에 이제 뭐 국내 주식 상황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그동안 뭐 미국 주식만 이렇게 쫓는 사람들도 많이 생겨나고 미국 주식 최고다 이렇게 뭐 그런 분위기도 좀 있는데, 어, 이 국내 주식과 미국 주식 좀 어떤 관점에서 보면 좋을까요?
어, 사실 저는 이제 회사에, 회사가 잘 되는 게 주주에게 좋은 일인가 대표한테 좋은 일인가 라는 그 본질적인 질문 하나로 귀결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기업 문화나 이런 법 자체가 좀 주주 중심으로 좀 되어 있고, 회사가 잘 되면은 주주한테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대주주와 소액주주 모두에게 이제 좋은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뭐 회사들은 어 회사는 굉장히 잘 되고 회사는 좋지만 뭐 대주주에게는 좋지만 소액주주에게는 전혀 좋지 않은 어 그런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보고, 그 이익이 이제 소액주주한테 돌아오지 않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그 환경 때문에 좀 계속 십 년째, 십오 년째 저평가를 <laughs> 디스카운트를 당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고, 저는 그거는 저평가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냥 올바르게 평가 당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사실 뭐 국내 주식이 워낙 뭐 작년까지도 저평가돼 있다 보니까 올해는 또 되게 좀, 좀 매력적이고 좀 많이 오르기도 했지만 사실 이런 근본적인 게 해결되지 않으면은 좀 미국 주식만큼 좀 폭발적인 증시 성장을 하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게 뭐 이렇게 가끔 뉴스 보면 뭐 최대 실적 발표 이렇게 떴는데 주, 주가는 <laughs> 이렇게 변화가 없거나 그런, 예.
오너에게는 굉장히 좋고 뭐 잘 먹고 잘 살 수 있고 연봉 많이 받아갈 수 있는 그런 거지만 어, 투자자에게는 과연 좋을까?
예, 예, 예.
이건 또 다른 문제다. 네.
뭐 최근 몇 년 사이 이제 삼십 대들이 특히 이제 영끌로 해서 부동산을 매입하거나 아니면 또 주식을 빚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좀 있었는데 지금 좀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어, 이런 좀, 어, 빚을 많이 내서 투자하는 것들 어떻게 좀 생각하면 좋을까요?
영끌이라는 단어 자체가 사실 레버리지 투자를 네. 말하는 거잖아요. 이 돈을 빌려서 투자하는 걸 말하는데, 제가 이제 코로나 때 투자했을 때도 레버리지를 사용했었고, 그 이후에 이제 영끌이 유행했을 때도 사람들이 레버리지를 사용했을 때 뭐, 무엇이 이제 달랐나 이거를 보면은, 저는 이제 돈을 빌려서 투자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화폐를 공매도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공매도라는 거의 단어 자체가 본질적으로 뭔가를 빌려서 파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을 빌려서 파는 걸 주식의 공매도라고 하고, 주식이 떨어질 걸 예측했을 때 이제 하는 행위인데, 아니면 돈을 빌려서 파는 행위도 어떻게 보면은 화폐 가치가 떨어질 거를 어, 예, 예상하고 화폐를 파는, 그러니까 자산을 사는 게 화폐를 파는 거죠. 그런 행위도 섞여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좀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어떻게 보면 저는 코로나 때 대폭락 때 했을 때는 모두가 자산을 던지면서 화폐를 모으고 있던 시기고, 그러니까 화폐가 어느 정도 갑자기 단기적으로 고평가되어 있던 상황이었고, 또 이제 연준에서 무제한 양적 완화를 하면서 화폐를 엄청 찍어내겠다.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이제 시기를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화폐 가치에 역베팅을 하는 게 굉장히 맞았던, 떨어졌던 이제 의사결정이었지만 이제 연준에서 충분히 유동성을 그 했고 이제 앞으로 금리를 인상하고 이제 좀 돈줄을 조이는 시기가 오면은 사실 화폐 가치가 오르는 시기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이제 화폐 역베팅을 하는 효과를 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영끌을 해서 그러니까 나는 단순히 돈을 빌려서 내 그 자산가 그 규모를 이제 투자 규모를 키운 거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화폐 가치가 오르려는 시기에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거에 베팅을 하고 있었구나.
불속으로 뛰어든 거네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당연히 자산 가치는 떨어지고 화폐 가치는 올라가면서 굉장히 좀 잘못된 선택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그런 피, 레버리지를 이용하는 것들은 좋지만 그 시기나 이런 것들이 미, 미리 좀 준비 공부나 이런 게 돼 있어야 되는 네. 측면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그 또 하나 궁금한 게 이제 이 파이어족이 생각하는 부동산 투자는 좀 어떤지도 궁금하더라고요.
부동산은 저는 사실 굉장히 좀 매력적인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럼에도 저는 제, 저한테는 부동산이 좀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고, 그러니까 저는 꼭 필요한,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사는데 꼭 필요한 부-, 뭐 부동산 투자가 아니면은 사실 다른 곳에 투자라는 게 배수가 더 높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어서 뭐 지금까지는 뭐, 어, 미국 주식이나 코인 같은 게 사실 성장률로 따지면은 부동산보다 더 높기도 하고, 부동산은 저는 한 칠, 팔 년 정도가 상승기가 좀 이어지고 한 사, 오 년 정도 그냥 좀 정체되고 좀 하락하기도 하고 그런 기운이 좀 사이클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부동산은 사이클 자체가 주기 자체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사실 상승을 이, 삼 년 하는 거를 보고 아 이건 대세 상승이고 금리 그 이슈를 봤을 때도 앞으로 좀 길게 이어지겠다라는 확신이 들었을 때 사도 늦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어, 마지막에 보통 상승기에는 마지막 한 칠, 팔 년 때 가장 급격하게 좀 오르기 때문에 그 상승을 결국 원한다면은 어, 굳이 일찍 저점을 잡으려고 할, 미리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있긴 있습니다.
그 코로나 시대 이제 대폭락 같은 시기가 다시 올 것인가, 또 그렇다면 그런 기회를 잡기 위해서 현재 좀 나는 어떤 준비를 좀 하고 있어야 될까, 이런 질문을 받으신다면 어떨까요? 네.
일단 그런 기회가 올 거라고 생각하고 기대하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코로나 대폭락 때도 아 이게 십 년에 한 번은 이천팔 년과 같은 어, 기회다라고 생각한 사람과 아닌 사람의 수익률 차이가 저는 굉장히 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기회도 기다리는 사람이 이제 잡는 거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코로나가 이제 운이라고 하, 할 수도 있지만 모든 사람에게 왔던 운인 거잖아요. 그 운을 잡아, 잡는 건 이제 그 사람의 선택이기 때문에 저는 당연히 인간의 욕심이 있고 공포가 있기 때문에 코로나 같은 기회는 무조건 다시 온다고 생각을 하고, 그게 뭐 오 년 뒤가 될지 십 년 뒤가 될지 모르겠지만, 뭐 내, 내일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 기회를 좀 대비하고 좀 현금을 좀 갖고 현금이 떨어지지 않도록 잘 하는 사람들이 결국 또 기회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작가님 앞으로 오에서 십 년 동안 좀 투자 전략에 어, 변화를 준다면 어떤 좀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어, 당연히 저는 수익도 수익이지만 저도 이제 사업을 하고 사업, 제 스스로의 전략에서 사업 경험을 좀 쌓고 싶다. 이런 좀 기업이 어떻게 돌아가고 기업을 어떻게 키우는지에 대한 좀 인사이트를 좀 얻고 싶은 게 커서 그런 거를 좀 함께 얻을 수 있는 투자를 좀 하고 싶고, 그러니까 저는 상장 주식과 이제 상장 뭐 코인 투자를 한 것보다 비상장 주식을 하면서 배운 게 굉장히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업계에 대한 이해도도 그렇고 또 아직 뭐 비상장 시장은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투자하는 게 합법인 이런 시장이다 보니까 어 그런 이런 걸 정보를 보면서 아, 이런 회사가 몇 년 뒤에 잘 하고 있는지 못 하고 있는지, 그러니까 데이터가 쌓이면서 좀 시장에 대한 이해도가 더 커진 느낌이 들어서 그런 쪽을 좀 많이 해나갈 생각이고, 저도 이제 앞으로 결혼을 이제 곧 해야 될 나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점점 안정적인 거를 좀 늘리는 쪽으로 전략을 좀 변화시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뭐 마지막으로 지금도 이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이공삼공들에게 좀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
음. 어, 저는 첫 번째로는 실행을 하라고 하, 하고 싶고요. 사실 뭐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있고 본인이 뭐 야망이 아무리 많아도 실행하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질문을 했을 때 뭐 당장 로또가 돼서 이십억이 생긴다면 뭘 하고 싶냐 라고 했을 때 구십오 퍼센트의 답변은 어? 그거 지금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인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아,
그런데 왜 지금 안 해? 하면은 아, 이거 지금 좀 지금 하면은 좀 위험하고 좀 자리 잡고 해야 될 것 같고 좀 그 돈이라는 거를 핑계를 대면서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그 지금 안 할 정도면은 돈을 번 후에도 안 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일단은 좀 실행하는 습관을 많이 들였으면 좀 좋겠고, 사실 뭐 구십오 퍼센트는 실행을 안 하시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좀 드렸지만 좀 실행하시고 진짜 파이어족이 되기 위해 엄청 노력하시는 오 퍼센트 분들을 위해서는 저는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사실 돈을 우리가 벌기 위해서도 목표가 행복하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거잖아요. 근데 돈이, 돈만 있으면은 행복할 거라고 바라기, 그 기대하기 때문에 약간 지금의 행복, 현재 행복을 포기하면서까지 이제 돈을 추구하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그렇게 됐을 때 뭐 돈을 벌더라도 돈을 벌지 못하더라도 좀 후회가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 과정 자체가 좀 행복했으면 좋겠다. 근데 행복을 너무 포기하지 않으면서 좀 돈을 쫓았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부에 대한 정말 인사이트 잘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